안녕하세요, 슈리우스입니다. 네, 오늘도 쓸데없는 물건 한번 사봤습니다. 아, 진짜 남해는 지웠다가 결국 다시 깔아요. 참 벗어나고 싶습니다. 남해 늪에서. 자, 이게 뭐 네, 택배는 뭐 이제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뜯으시죠? 네. 자, 어휴, 진짜 간단하게 왔네요. 오늘 볼 물건은 바로 나이키 랜야드입니다. 랜야드가 뭔가 하니 그냥 사원증 같은 거예요. 사원 목걸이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조심스럽게 뜯어볼게요. 조심스럽게 뜯어볼래요. 그러나 이미 글렀다. 비닐에 구멍이 생기고 말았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카드 지갑보다는 좀 더, 야, 여기에도 택이 달려있네요. 카드 지갑보다는 좀 더 사원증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렇게 나름 가죽인가요? 네, 그런 느낌이네요. 요 앞에는 비닐 투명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카드 하나 딱 넣으면 될 것 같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네. 아, 요렇게 앞에 비닐창, 뒤에 하나 더. 네, 요렇게 두 개 정도 수납할 수 있겠네요. 한때 요런 카드 목걸이? 네, 카드 지갑 목걸이 되게 유행했었는데, 요거 차면 거의 나이키 직원 같을 것 같네요. 네, 끈은 요렇게 나일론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뭐 나름 조악하고 간단하긴 하지만 요게 이제 여름 같은 때 요렇게 그냥 차주면 영락없는 나이키 직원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묶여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이렇게 또 이 케이블 타이가 되어 있네요. 그래가지고 이 끈을 제가 이렇게 목에 걸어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요건 혹시 제가 안 쓰게 되면 나중에 <laughs> 구독자 이벤트 할 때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런 쓸데없는 나이키 랜야드. 요게 색깔도 뭐 흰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었던 것 같은데, 네, 나쁘진 않네요. 그냥 여기에 이렇게 예쁜 카드 같은 거 넣어주면, 네, 이렇게 차고 다니면 그냥 감각 있어 보이는 나이키 직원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나이키 랜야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뿅!